안녕하세요. 엉투 일기의 엉클 케빈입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는지요? 어, 오늘 지수를 한번 살펴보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좀 금요일날 폭락장으로 지난 주간이, 어, 당연히 마이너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주초에 좀 올랐었죠. 물론 이제 금요일날 충격적으로 많이 빠지게 되면서 우리의 느낌상으로는 굉장히 큰 마이너스로 생각이 됐는데 플러스이긴 합니다. 어, 특히 제가 가지고 있는 테슬라가 아주 충격적으로 거의 뭐 마이너스 한 육 퍼센트 이상 주간으로 지금 빠져 있는 상태여서 사실 저도 약간의 지금 패닉 상태입니다. 아, 이게 왜 이렇게 되나 뭐 하는 생각들이 뭐 이렇게 오갔었는데요. 어, 그러면서 이번 주에 뭘 같이 좀 얘기를 해볼까 하다가 문득 그 전에 읽었던 책입니다. 좀 오래되긴 했습니다. 십칠 년, 십팔 년이니까 어, 코로나 팬데믹 이전에 책이고, 그 외에 사실은 상황이 알다시피 여러 가지가 많이 바뀌어 있긴 하지만, 어, 초예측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피엔스의 유발 하라리, 그리고 청균세의 그 재러드 다이아몬드, 그 다음에 인공지능 연구가였던 닉 보스트롬 등, 어, 세계 석학 여덟 명을 그 일본의 엔에이치케이에서 한번 인터뷰를 하고 앞으로의 세상이 어떻게 될 것이냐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와서 돌아보면 실제로 그 예측 중에 맞은 것도 있고 좀 틀린 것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어, 잘 관리되고 있다고 생각되는 뭐 핵이나 뭐 이런 문제들이 더 심각해졌죠. 지정학적인 문제들이. 뭐 그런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면서, 어, 지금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것과 할 수 있는 걸 좀 나눠보고, 어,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한 것도 그 이야기하는 가운데 좀 인사이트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책은 그 여덟 명의 그 석학들과 인터뷰한 내용들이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크게 그 내용들을 좀 함축하는 그런 제목들로, 어, 이름을 뭐 제목을 나눴습니다. 유발 하라리, 그 다음에 재러드 다이아몬드, 그 다음에 닉 보스트롬, 그 다음에 뭐 린다그래튼, 다니엘코엔, 조앤윌리엄스, 어, 넬 페인테, 윌리엄페리. 뭐 이분은 그 이천 년대 그 북한과 그 북핵 관련된 그 논의를 했던 분이고요. 그래서 일본에서 어, 인터뷰를 해서 이 내용들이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 호모 사피엔스가 어떻게 될 것이냐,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 지속 가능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가장 문제라고 생각을 하느냐, 각각이 본인들의 전문 분야들이 있는 사람들이어서 그 분야에서 좀 이야기를 어, 해줬고요. 실제로는 이제 유발 하라리와 제러드 다이아몬드가 이제 전반적인 그 인류사적으로 어, 문제가 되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줬습니다. 크게 나누면 뭐 핵 위협, 그다음에 환경 변화에 대한 위협, 그 다음에 어, 재러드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에 이제 감염병에 대한 이야기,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해줬습니다. 유발 하라리인 경우에는 핵무기, 환경변화, 그 다음에 기술 개발, 특히 이제 로봇과 에이아이에 의해서 어, 우리 노동자들이 이제 무용계급, 뭐 말을 하면 좀 이상하긴 합니다만 그 작업의 현장에서 떨어져 나올 수밖에 없고, 실제로 그 경우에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실제로 그 유토피아적인 세상으로 갈 수도 있고, 디스토피아적인 이것이 지금의 양극화 가는 것처럼 끝까지 가게 되면 그 에이아이와 로봇 기술을 가지고 있는 그 특정 층은 특권층으로 가고, 그 외에 그 사람들은 어, 무용 계급으로 전락할 수 있다. 여기서 살아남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느냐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가치 체계에 대한 이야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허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실제로 고통받지 않는 것들은 사실은 실제 존재하지 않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감각들을 실제로 그 리얼 세계에 노출하고 거기서 느끼고 그리고 그 깨닫는 그런 것들을 강화하는 쪽으로 우리가 어 우리 자신을 훈련해내야 에이아이로 대체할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초기치 설정 관련된 것은 음, 인공지능 연구가인 닉 보스트롬인 경우인데, 특정 경우에 크리티컬 포인트를 넘어서게 되면 강한 인공지능은 인간을 뛰어넘게 되고, 그 상황에서는 우리가 가역적으로 되돌릴 수 없는 비가역적인 상황이 되고, 거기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지 우리가 예측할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 이 초지능의 사고와 그런 가치와 기질이 우리 인간들에 잘 맞고 어, 부합하게 초기치를 설정을 하고 교육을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뛰어넘어 버리는 순간은 어, 가역적으로 그걸 돌릴 수 없기 때문에 현재처럼 이렇게 그 경쟁체제로 진행하게 되는 경우에 우리가 그 시간을 잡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서로 어, 오픈하고 협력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러드 다이아몬드와 그다음에 이제 린다 그래튼 같은 경우에는 과학기술의 발달로 인간이 지금 고령화 사회로 넘어가게 되는데 그 속에서 많은 일들이 벌어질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그동안 뭐 교육받고 일하고 은퇴하는 뭐 그런 간단한 그 삼 단계로 그냥 살아나갈 수 있었지만, 이제 백 세 인생이 되는 경우에는 실제로 현역에서 은퇴를 하게 되는 그 순간, 실제로 건강이랑 적응력 뭐 이런 인맥 같은 것들이 우리가 그 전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돈이나 집 같은 유형자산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그 부분을 어떻게 강화하느냐에 따라서 이 백 세 시대의 삶의 질과 행복의 질이 결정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령화 사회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인구 감소에 대한 문제가 있고, 그런 경우에는 고령화 인력에 대한 활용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제러드 다이아몬드인 경우에는 일본에서 인터뷰를 했기 때문에 일본의 좀 특별한 상황, 어, 정년 퇴임 관련된 것을 없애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어, 그 얘기는 린다 그래톤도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여성의 사회 진출 관련된 것이 일본인 경우에 대단히 낮게 돼 있어서 이분에 대한 것들을 충분히 활용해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들이고요. 그리고 그런 사회에서 더 발전해 나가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다양성에 대한 부분들이 어, 존중되고 그리고 그것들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일본이나 이 동북 아시아인 경우에는 다양성의 결여가 어, 문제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특히 우리나라도 뭐 일본과 마찬가지로 단일 민족, 단일 문화에 대한 그런 그 자부심이나 이런 것들이 워낙 커서 어, 다문화에 대한 부분들이 사회적으로 좀 받아들여지지 않고 그런 것들이 실제로 그 사회의 경쟁력을 떨어뜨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미국은 대단히 모범적인 나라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적극적인 이민 정책을 펴서 여러 다문화의 사람들이 엄청난 다른 관점들을 어, 주장하고 그것들이 실제로 실리콘밸리에서의 그런 엄청난 기술 어, 개발과 그런 혁신들로 나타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부분은 또 다른 부작용을 만들 수가 있죠. 어, 어, 기술이 계속 발달되어 나가는 사회에서는 경제적인 양극화가 문제가 되고, 그리고 또 이런 다문화 사회인 경우에 분극화가 문제가 되고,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 백인 노동자 계급, 현재는 한 오십 퍼센트를 살짝 넘고 있는 이 사람들이 이런 경제 발전과 기술 발전을 하면서 실제로 좀 소외돼 가면서 그들이 어, 미국 사회 중산층이었다가 이제는 점점 하층민 쪽으로 내려가게 되면서 우리가 그 평등이나 뭐 이런 개념들을 젠더나 아니면 인종이나 뭐 소수자에 대한 것들만 어, 중점적으로 미국에서 이야기를 했었고, 그런 가운데 그 경제적인 그런 계급 같은 것들이 어, 미국의 문제를 만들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백인 그 유권자들에게 어떤 그 불이익을 당하고 있다라는 생각들이 커지게 되면서 실제로 그것들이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으로 어, 사회적으로 나타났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제적인 양극화 그리고 그 분극화로 이렇게 우와 좌가 각각의 끝으로 가고 이 중도가 양립할 수 없는 그런 사회가 되는 그런 것들, 그리고 그 와중에 이민자들을 받아들여서 상대적으로 기존에 있던 사람들이 박탈감을 느끼는 그런 문제들이 미국에서의 어떤 혐오와 갈등을 또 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어, 동북아에 있어서 한국과 일본 같은 경우에 적극적인 이민 정책을 하게 되는 경우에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지에 대한 또 예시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부분을 조화롭게 어떻게 진행하느냐가 어, 또 다른 어, 문제 해결과 동시에 또 다른 문제를 나타낼 수 있는 어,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책이 전반적으로 이야기되고 있는 것은 제가 크게 여섯 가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핵무기, 환경변화, 감염병, 그리고 기술개발, 로봇과 AI 개발, 그리고 초고령화 사회로, 양극화, 분극화, 그 이것을 지나쳐서 이제 혐오와 갈등으로 넘어가는 그런 첨, 첨예한 어, 대립의 세계, 이거는 국내적으로도 그렇고 세계적으로도 어, 지정학적인 문제들을 야기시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부분들, 핵무기, 환경변화에 대한 거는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협력해서 해야 되는 부분들이고요. 감염병에 대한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죠. 물론 각 시민들이 시민정신을 발휘해서 어, 사회적 거리두기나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지혜롭게 잘 해나가느냐에 따른 그 사회의 가치관에 따라서 어, 서양과 동양이 좀 많은 차이를 이번에 보이기도 했지만, 실제로 이런 것들은 전체적으로 해결을 해 나가야 되는 것들이고, 그리고 이야기되어 왔던 요 세 가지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각각 어떤 것들을 해나가야 될지에 대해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조금 있는 것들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십칠 년, 십팔 년 전의 이야기고, 우리가 코로나를 지나면서 어, 일, 이, 삼 번 문제보다는 오히려 이 감염병에 대한 문제, 그리고 그 후에 지금 지정학적인 문제에 의해서 지금 러시아에 의해서 지금 핵무기에 대한 위협이 지금 유럽에 실질적으로 지금 가해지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 그 와중에 그 가스와 원유의 상승에 의해서 환경 변화에 대한 후퇴, 뭐 이런 것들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일어나면서 나름 관리되고 있다라고 하는 이 부분이 다시 전면에 지금 부각이 되면서 오히려 이 책에서 강조했던 뭐 기술 개발이나 고령화 사회나 양극화, 분극화가 오히려 <laughs> 행복한 투정처럼 들려버리는 그런 시기가 됐습니다만, 이 여-, 여섯 가지 문제가 결국은 우리 앞으로의 인류의 어, 지속 가능성에 대한 여부를 결정을 해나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적응을 해나가야 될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씩 준비해 나가면서 진행을 해야 되겠고, 투자하는 입장에서 어떤 것들에 대한 투자를 해 나가고 어떻게 변해 나갈지에 대한 것들에 어, 좀 더 깊이 생각하는, 어, 생각하고 공부하는 그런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기술 개발에 따른 그 에이아이와 로봇 개발에 의해서 무용계급으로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어, 자기 개발을 해야 하는데, 그 자기 개발을 해나감에 있어서 인간 고유의 그런 그 특성들을 가질 수 있게 해야 되겠다. 뭐 독서를 하고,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그리고 어, 실질적으로 고통을 받고 느끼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준비를 해나가야 되겠다 생각을 했고요. 필연적으로 이 부분이 향후에 산업과 세상을 이끌어갈 수밖에 없다는 측면에서 이 부분에 대한 투자를 좀 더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단순히 뭐 이제 V 관련돼서 테슬라에 대한 투자만 하고 있는데, 에이아이와 로봇 관련돼서 추가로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것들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팡에 대한 투자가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고령화 사회에서 이 백 세 동안 살아나가기 위해서, 사실 이제 그걸 위해서 지금 제가 유튜브도 하고 이 준비를 해 나가고 있지만, 좀 더 사회적인 그런 그, 어, 관계를 위해서 좀 더 힘을 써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양극화, 분극화, 그리고 혐오와 갈등, 어, 이 극단화되는 사회 속에서 사회 구성원들이 서로 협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방향들을, 어, 내 주변에서부터 하나하나씩 좀 해 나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 각자 각자, 어, 우리의 앞으로의 백 세 시대의 삶을 어떻게 살아나갈지에 대한 좀 큰 그림을 한번 그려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하고요. 그리고 우리의 투자에 있어서도, 어, 승리하는 투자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